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다음 상담은 해외 선물에 관련된 상담이 들어왔습니다. 설화 스타 앞으로 사구삼공님께서 오늘 나스닥에 대한 고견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시네요. 스타님.
네, 우선 나스닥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주 미증시 같은 경우 전반적으로 상승장 나와줬어요. 일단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 진전에 대한 기대감과 뭐 연준 회의를 기다리면서 특히 아이티 섹터의 주도로 이제 상승 마감을 보였는데, 일단 미국과 중국 무역 분쟁과 관련해서 이제 리커창 중국 국무원 총리가 무역 협상에 대해 낙관적인 발언을 내놓자 이제 투자 심리를 개선시킨 결과로 보시면 되고요. 자, 이번 주 에프오엠씨 회의에 주목을 하고 있는 상태죠. 대차대조표 축소 종료와 이제 관련된 이제 구체적인 방안을 내놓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일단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고는 있지만 오늘은 에프오엠씨 전에 관망세가 차익 실현 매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보수적인 대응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흐름을 잡아드리면은 오늘 오후 네 시 오십 분, 다섯 시 정도에서 이제 저점을 잡고 이제 삼각 수렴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상방이 올라오더라도 칠천삼백오십육 점 오공의 저항대에서 한번 저항을 받고 다시 빠질 가능성이 크거든요. 일단 뭐 여기 저항을 좀 강하게 돌파하는 시도가 나와주면은 상방으로 조금 더 밀고 올라갈 수 있지만 여기에서 저항이 지켜지면 단기적으로 매도 포지션 가능하고요. 목표는 시가보다 조금 아래인 칠천삼백삼십사 점 삼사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좀 보수적인 대응하시면서, 어, 내일 에프오엠씨 결과 보고, 어, 추가적으로 상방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